문학심리치유 수업을 맡은 배연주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어, 먼저 인사를 별칭을 먼저 정해보고 시작을 할 거예요. 너도 아, 오늘 구내염 때문에 자꾸 말이 꼬이는데 음, 어떡하지? 아, 에, 이, 오, 아, 에, 우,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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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장, 공장, 공장, 작은 장, 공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카메라 좀 켜주시고요.
안녕하세요.
어, 음소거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그 문학치료 프로그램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 선생님 연결되면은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문학심리치유 수업을 맡은 배영주라고 합니다. 아, 반갑네요. 어,
반갑습니다.
네, 사실 뭐 수업을 먼저 시작하기 전에 보통 소개 멘트를 하고 들어가는데 오늘 조금 강의를 안 해본 것도 아니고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왜 떨리는지 생각을 해봤는데 조금 나라를 지키시는 자랑스럽고 멋있는 분들과 진행을 하게 돼서 조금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시작으로 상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및 문학치료 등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학을 지금 들어가 볼 거예요. 여러분, 문학심리치유라고 들어보셨나요? 들어보신 분 계실까요?
못 들어봤습니다.
문학심리 상담하면은 문학이라고 들으면 어떤 것 같아요? 문학하면 뭐 재미없다라는 말도 많이 하시고 시나 이런 소설이 문학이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다 그런 이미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문학이라고 하면 언어를 좀 표현 매체로 하는 예술 및 그 작품이라고 설명을 드려요. 근데 문학심리치유 수업이라고 하면 예술이랑 치유하는 마음 그리고 문학이 합쳐져서 문학 작품을 활용해서 나를 표현하고 치유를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한 달에 한 번씩 수업을 할 건데 수업하는 내용 중에 어떤 게 있냐면 문학 작성을 합니다. 문학을 작성해보고 그걸 표현하는 걸 해볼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마음을 표현하면서 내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내용을 갖고 있고 어떤 메리트가 있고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고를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 과정을 표현하는 걸로 통해서 힐링하는 마음을 좀 가져볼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스나 이런 거를 아마도 풀 곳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조금 마음을 표현하면서 힐링을 경험하는 게 저희의 목표고요. 별칭을 정해볼 거예요. 그래서 에이포 용지에 간단하게 자신의 별칭 쓰고 이행시를 한번 지어볼까요? 이행시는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재밌게 지으셔도 되고 그냥 설명을 적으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저는 맑음이라고 했어요. 보이실까요? 이렇게 꾸몄습니다. 그래서 이행시를 맑디 맑은 하늘에 엄청 구름이 많다라고 했는데 이제 한 사람씩 발표를 해볼 건데 누구부터 하시겠어요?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해주세요.
처음에 이렇게
자, 그래서 이 시를 한번 볼 거예요. 이 시 보신 적 있으신 분 있으실까요? 있으시면 손만 들어주세요. 오, 있으시네요. 이게 유명한 시기는 해요. 그래서 한번 제가 읽어볼 테니까 들으시면서 한번 같이 눈으로도 같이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서, 프란체스카 도너리. 이 세상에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백 사람 있다면 그 중에 한 사람은 나입니다. 이 세상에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열 사람 있다면 그 중에 한 사람은 나입니다. 이 세상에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한 사람밖에 없다면 그 한 사람은 바로 나입니다. 이 세상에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면 그건 내가 이 세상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를 보고 생각나는 느낌이나 내용을 글로 표현하셔도 되고 그림으로 표현하셔도 되고 자유롭게 표현하셔서 발표해 주시면 되세요. 연서라는 것 자체는 뭘까요? 사랑하는 사람한테 보내는 연애 편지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원래 사전적 의미는 연인 간에 주고받는 편지를 연서라고 해요. 근데 어, 사랑하는 사람들 간에 줄 수 있는 편지라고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저는 사-, 내, 제가 생각하는 사랑을 표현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좀 내가 좋아하는 친구들, 나를 사랑하는 가족들, 그리고 따뜻하고 사랑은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제가 줄 수 있는 사랑에 대해서 내담자들한테도 줄 수 있을 것 같고 여러 의미의 사랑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저는 좀 저를 좀 많이 사랑하자라는 주의여가지고 그냥 제가 생각하는 사랑을 표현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를 들었을 때는 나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그게 바로 내가 먼저 사랑을 해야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조금 그런 의미를 조금 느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그림을 그리진 않고 글로 표현을 했습니다. 어, 시를 보고 제일 먼저 떠오른 건 이 시와 똑같은 말을 해준 누군가가 생각이 났습니다.
음, 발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맞아요. 이 시 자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달하는 시가 맞아요. 근데 아까 말했듯이 내가 혼자인 게 편한 사람도 있고 가족이 생각나는 사람도 있고 저런 말을 해주는 사람이 생각나는 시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나를 만나볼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소개를 하라 그러면은 거의 회사에 취직하기 위해 많이 하시고 나를 좀 이렇게 어필하기 위해 많이 하시는데 나를 위해서 내가 자기소개를 해본 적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좀 나를 위해서 내가 생각해보고 나는 어떤 사람이고 어떻게 자기소개를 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가운데는 본인의 얼굴을 그리셔도 되고 가운데 나를 표현할 수 있는 나를 적어보시면 되시고요. 주변에는 내가 과연 뭘 좋아했을까? 내가 과연 뭘 사랑했을까? 어떤 거를 나를 소개할 수 있을까? 나는 어떤 혈액형이지? 엠비티아이가 뭐지? 이런 것들 나에 대한 거를 그냥 다 적어주시면 되세요. 음. <laughs> 제가 설명 먼저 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그렸어요. 이렇게 그렸는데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저는 누구 땡땡땡입니다 해서 제가 그냥 물음표를 해놨어요. 그 이유는 좀 저는 여러 가지를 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분야에 여러 가지 얼굴을 갖고 있어서 저는 누구입니다 라고 표현을 했고 이런 식으로 좀 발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해줄 수 있으실까요? 좀 보고 싶으시겠어요? 고양이 이름이 뭐예요?
즐거운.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궁금하신 거는 댓글과
알림 설정, 구독,
댓글과 알림 설정? <laughs> 궁금하신 건 댓글에 적어주시면 저희가 어, <clears throat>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도 그럼 행복하세요. 안녕. 다음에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하기 설정.